네. 근데 이촌동 여기 사시는 분 치고 다 안 알아보시고 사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시는데.
네, 무슨 말씀이세요?
다 알아보시고 사신 거 아니세요? <laughs>
예, 처음에 저기 거기에 오래 사신 분한테 해서 샀어요.
아, 좋아요, 일단은.
그랬는데,
아쉬운 부분도 있고 좋은 점 좀 좋긴 좋은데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기는 해요.
네.
이제 이 일대가 네?
너무 일찍 들어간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일찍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일찍 들어가고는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요?
투자하신 거 아닌가요? 투자?
예, 투자해요, 선생님.
투자가 있고 이 투자를 하는 게 있고요.
네.
또 실수요자, 투자자가 있고 실수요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실수요자라는 것은 완성을 봐야 되고 완성을 한 상태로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예.
투자자는 완성이 목적은 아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투자자는 완성이 목적이 아니고 시세가 목적이잖아요.
네.
실수요자는 입주가 목적이겠죠. 그렇죠?
아, 네네.
예, 근데 그래서 지금 이 투자를 막으려고 하는 거죠. <laughs> 왜냐하면은 나라에서는 이제 어차피 실수요자 갈 건데 이득은 얘가 다 가져가니까는 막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
예. 근데 그게 막아지나요, 이게? 저는 안 막아질 것 같아요. 뭐 지금 정책이 이렇게까지 계속 유지는 못할 것 같은데 여하튼 간에 그건 또 다른 얘기이고 이 투자는 일찍 들어가고 문제가 이런 게 아니고 개발이 될 만한 곳에는 일찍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근데 지금도 그렇게 일찍 들어간 건 아니에요, 사실은.
아, 네. 네.
예, 여기가 그렇게 일찍 들어간 건 아니고 뭐 일단은 네?
7월 13일 날 샀습니다. 7월 13일 날 샀어요.
7월 13일 날요. 오히려 조금 더 이따 사면 좋을 뻔 기회가 조금 더 거의 이제 제일 높은 시세는 사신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용산이라는 데에 대한 어떤 장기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뭐 재건축 계획이 잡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물론 이쪽에 뭐 대림이랑 성원 아파트 이쪽으로 같이 돼서 한강 조망권을 확보를 하면 좋겠지만은 그게 힘든 게 이제 좀 아쉬운 점이고요.
네. 네.
이제 국제업무지구가 바로 붙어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강제 집행 허가가 났어요.
네.
예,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제 이쪽에 이제 그 개발 주축이랑 그 소송이 이제 코레일이랑 붙었었는데 코레일에서 강제로 집행해서 다 인도 명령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 자체 개발도 이제 조만간에 일어날 걸로 판단이 되고요. 뭐 이쪽 개발되면 당연히 뭐 우리 굉장히 큰 사업이기 때문에 주변이 좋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간에 가격은 유지하면서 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돼요.
네. 네. 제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선생님?
예, 그래서 일단은 여유 자금으로 하신 거죠. 그렇죠? 거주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아마 꽤 비쌌을 걸로 판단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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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거는 일단 시기적으로 이제 한남뉴타운에 이주가 되면은 좀 약간 좀 너무 거시적으로 가는 수도 있는데 이 희한하게 용산 투자는 용산을 잘 안 떠나거든요.
네,
우리 강남 사람들도 강남에만 투자하는 습성 이렇게 약간 그런 패턴을 갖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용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한남뉴타운을 제가 왜 거론을 하냐면 뭐 이쪽에 대해서 뭐 이주비를 받는다든지 또는 이쪽에 대해서 자본이 풀릴 경우에 그 자본들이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네,
예, 그래서 현재도 수요가 발생을 하고 있지만은 이쪽에 대한 3구역이 이제 가장 빠른데 3구역에 대한 이주가 발생을 하고 했을 경우에 아마 분명히 초과 수요가 한번 전반적으로 용산에 한번 초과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시기는 앞으로 한 3, 4년 정도 될 거라고 판단되거든요.
네,
예, 그때까지 좀 갖고 계시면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